자, 다 못 풀더라도 괜찮아요. 방향성만 잡았는지만 확인을 해봅시다. 자, 597번부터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삼각함수입니다. 자, 뭐예요? R을 구해야 되는데 R이 뭡니까? 여기 반지름이네요. 반지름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씨 뭐라니까 ST를 줬고 SU를 줬네. 가로 세로를 저기 줬긴 줬네요. 오, 그러면 우리는 이걸 가지고 오호라, 일단 OP, 이게 반지름 R이죠? OP가 R이네. 오, OP가 R이고 그러면 OQ가 이렇게 있겠네. OQ가 이렇게 있네. OQ는 뭐예요? 이거를 세타라고 잡아볼까요? 여기를 세타라고 잡으면 뭡니까? PQ의 길이는 PQ는 R분의 PQ가 뭐예요? 사인 세타죠. 그래서 PQ의 길이가 R 사인 세타가 됩니다. 그럼 OQ는 R분의 OQ가 뭡니까? 코사인 세타니까 OQ는 뭡니까? R 코사인 세타입니다. 오, 일단 PQ와 OQ를 줬네요. 그리고 여기가 R이 이렇게 있는데, 오, 여기가 직각이면 여기가 90 마이너스 세타일 거고, 그럼 여기도 세타겠네요. R이랑 여기랑 같네. 오, 세타고. 그럼 여기도 90, 여기가 90 마이너스 세타니까 여기도 세타고, 여기는 뭐예요? 억각이라서 세타고. 세타가 개 많네. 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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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타. 그럼 여기가 S인데 OS 길이는 구하려면 OS는 대각선이 뭐예요? 여기가 OR인데 OR분의 뭡니까? OS는 OR분의 OS는 뭡니까? 이거분의 이거니까 여기 세타를 기준으로 뭐예요? 사인 세타겠죠. 그래서 OS의 길이는 OR이 뭐랑 같습니까? OR이 PQ랑 같죠? OR은 뭐랑 같다? PQ랑 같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넘어갔을 때 곱하기 PQ로 바꿔주면 되겠죠. OR이랑 PQ랑 같으니까 우리가 아까 PQ 구했죠? R 사인 세타. 얘가 R 사인 세타니까 OS는 뭐예요? R 사인 제곱 세타. R 사인 제곱 세타. OS는 R 사인 제곱 세타네요.
그럼 여기를 또 직각 내려져 있죠? 그럼 우리가 구하는 ST는 이거 OS분의 ST는 꼬리가 물고 꼬리가 물고 가는 거야. OS분의 ST는 이거분의 이거니까 뭐예요? 사인 세타죠. 사인 세타죠. 그래서 ST는 뭐예요? 사인 세타 곱하기 OS고 OS가 얼마? RS 제곱이니까 합치면 와우, RS 세제곱이고 RS 세제곱이 ST인데 ST가 얼마다? 1이래요. ST는 1. 그래서 S 세제곱은 뭐와 같다? R분의 1과 같다 라는 거예요. S 세제곱은 R분의 1이 같다. 이거 이해해보세요. 시작. 그럼 반대로 이번에는 뭐를 이제 우리가 뭘 구해야 됩니까? 이제는 SUV, SU를 구해야 돼요. SU를 구하러 갑시다. SU. SU를 구하려면 처음에 여기 일단 SP부터 구해볼까요? SP. SP는 뭐네? 얘분의 뭐예요? SP를 구하러 가려면 뭐분의? RP분의 SP는 RP분의 SP는 얼마? 코사인 세타죠? 근데 RP가 뭐랑 같습니까? RP가 OQ랑 같죠? RP랑 OQ랑 같죠? RP랑 얼마? RP랑 OQ랑 같으니까 뭐예요? RP가 여기로 넘어가면 와우, SP는 R 코사인 곱하기 R 코사인이니까 RC 제곱, R 코사인 세타 제곱이네요. SP. 그러면 이제 쉽죠? 여기 SU는 또 뭐분의? SP분의 여기는 뭐예요? SU는 뭐예요? SP분의 SU는 코사인 세타죠? SP가 여기로 넘어가면 SU는 뭐와 같아요? 코사인 세타 곱하기 SP인데 SP가 RC 제곱이니까 RC 세제곱이죠. 똑같아요. 결국 뭐예요? ST는 RS 세제곱이고 SU는 RC 세제곱이에요. 근데 그게 얼마래? 8이래요. 그럼 는 8. RC 세제곱이 8이니까 C 세제곱은 뭐분의? R분의 8이 되는 거예요. C 세제곱은 R분의 8. S 세제곱은 R분의 1, C 세제곱은 R분의 8. 그럼 우리는 뭘 구해야 돼요? 우리는 이번에는 그냥 R을 구해야 되네. R은 얼마예요? 역분하면 R은 S 세제곱분의 1이고 또 R은 아니 이렇게 할 필요 없나? 그러면 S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은 뭐와 같아요? S 더하기 C에 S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SC죠. 그럼 S 더하기 C를 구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1 빼기 SC를 구하면 되죠. 뭐 하고 있죠 지금? 잠깐만요. 이걸 왜 했죠? 지우개. 잠깐만요. 다 했어요. 다 왔어요. 뭐 하고 있죠? 잠깐만요. 자, C는 뭐예요? C 세제곱은 R분의 8이니까 C 세제곱은 3루트 R분의 얼마예요? 2고 S는 뭐예요? S 세제곱은 R분의 2니까 3루트 R분의 1이겠죠. 그럼 우리는 S제곱 더하기 C제곱이 1을 씁시다. 세제곱 쓰지 말고 S제곱 더하기 C제곱은 1을 씁시다. 그럼 S제곱을 여기 대입하면 3루트 R의 제곱분의 1 더하기 3루트 R 제곱분의 4는 1이 나와야겠죠. R만 구하면 되니까. 우리 R 구하는 거니까. 그러면 얼마예요? 3루트 R 제곱분의 5는 1이죠? 둘 다 역수를 취해주면 3루트 R 제곱은 얼마? 5게 되겠죠? 얘가 5가 돼야겠죠? 5. R의 3분의 2가 5니까 R의 3분의 2가 5니까 양쪽에 2분의 3을 해주면 R은 얼마? 5의 2분의 3이겠죠? 5루트 5. 정답은 5번이 되겠네요. R은 5루트 5입니다. 아이고, 세제곱 할 필요 없었어요. 세제곱 공식으로 쓸 필요가 없었네요. 빠밤빠밤빠밤. 답은 5번입니다. 혹시나 모르는 사람들은 여기 영상 어차피 내일 아침 되면 올라가 있으니까 한 번 더 보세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부터는 즉흥적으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따라오면서 푸세요. 별로 안 어렵습니다. 이제는.
여기서부터 할만할 겁니다. 난이도가 압도적으로 쉬워집니다. C라고 쫄지 마세요. C 단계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나눠줬던 프린트들 있죠? 그 지역별 문제 프린트 중에서 상보다 훨씬 쉽습니다. 훨씬까지는 아니고 좀 쉽습니다. 상이 훨씬 어려워요. S 더하기 C는 두 근의 합은 얼마예요? A. SC 두 근의 곱은 얼마예요? 2A. 뭘 구하는 문제입니까? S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은 드디어 이거 쓰면 되겠다. S 더하기 C에 S제곱 마이너스 SC 더하기 C제곱을 쓰면 되겠다. 그리고 우리는 S 더하기 C의 제곱은 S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2SC죠. 이걸 다 대입하면 A제곱은 1 더하기 이거 여기 대입하면 4A죠. 넘어가면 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1은 0. A는 근의 공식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면 루트 20이니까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A는 2 뿔마 루트 5인데 와우! 단위 A가 0보다 작다 했으니까 2 마이너스 루트 5. 근의 공식 써서 A가 얼마? 2 마이너스 루트 5라는 걸 뽑아냅니다. 그러면 S 더하기 C는 얼마예요? A고 더하기 S제곱 더하기 C제곱은 1이고 빼기 SC인가 빼기 2A죠? 그럼 문제 A다는 뭐예요? 2 마이너스 루트 5를 대입합니다. 2 마이너스 루트 5를 대입하면 2 마이너스 루트 5에 1 빼기 2A는 1대 2A는 4 빼기 2 루트 5이므로 1에서 2A를 빼면 마이너스 3 플러스 2 루트 5가 됩니다. 전개하면 마이너스 6 플러스 4 루트 5 플러스 3 루트 5 마이너스 10 합치면 7 루트 5 마이너스 4. 답은 7 루트 5 마이너스 4가 답이 됩니다. 598번 7 루트 5 마이너스 4가 되는데 아니네요. 마이너스 6이랑 마이너스 10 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16이죠? 4가 아니라 마이너스 16입니다. 7 루트 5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6이랑 마이너스 10 하면 마이너스 16이 되죠? 7 루트 5 마이너스 16입니다. 이게 센 C단계입니다. 우리들이 했던 문제들에 비해서 너무나도 쉽다. 넘어가겠습니다.
쌤, 쌤, 쌤.
네.
샤프심 조금만 있어요.
아, 샤프심 저는 있을까 없을까? 있을까 말까? 좋아요.
아, 599번도 조금 어려운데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창의 문제이기도 하면서도 도형 문제입니다. 도형을 할 수 있냐 없냐? 오랜만에 동심으로 돌아가서 내심을 한번 기억해 볼까요? 태양아, 내심 특징. 내심인데 와우, 이게 P가 이렇게 있네. 이 기초가 약한 애들은 이 P각을 못 구할 텐데 이 P각을 구할 수 있는지 볼까? 이 P각은 태양아 어떻게 구할까? 이 A, P, B, A, P, B 각 구하는 우리 동심 아이들 여러분, 중학교 2학년으로 돌아가 봅시다. 이 APB 동심 내심은 어떻게 구할까요? 아는 사람? 이렇게 말하면 다 맞출걸요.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시재야, 외심일 때 이 각과 이 각은 몇 배?
아,
두 배죠. 내심일 때 이 각과 이 각의 관계는 뭐예요?
두 배?
그럼 외심. 내심은?
90 플러스 I.
어? 채연아 뭐예요? 동심이 파괴된 아이들. 90 더하기 2분의 1에 여기 C각입니다. 외심은 이 각 C에서 얼마? C에서 2배가 외심이고요. 내심은 90 더하기 2분의 1의 C각입니다. 그래서 90도는 얼마? 2분의 파이 더하기 C가 9분의 7파이니까 2분의 1 곱하면 18분의 7파이. 얘가 18분의 9파이니까 18분의 16파이. 그래서 9분의 8파이가 됩니다. 여기 이 각 C 얼마예요? 9분의 8파이입니다. 자, 그렇다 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호 길이를 구하죠. 이 호를 구하려면 여기 원의 중심이 여기에 있어야겠네요. 호를 구하려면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어야겠네요. 오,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고 삼각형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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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이 있는데 이 사각형에서 이제 마주보는 두 각의 합은 얼마?
3,
360도죠. 사각형에서 마주보는 두 대각의 합은 360도이기 때문에 360도라서 얼마? 여기가 9분의 8파이니까 360도인 2파이에서 9분의 8파이를 빼면 9분의 18에서 9분의 8파이를 빼면 9분의 10파이가 되는 거 맞나요?
네.
맞아요, 태양아?
네.
음? 그거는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이게 마주보는 두 각의 합이 360도 아니에요? 근데 원의 중심인데 이거? 실질적으로 이 원은 이렇게 생겼는데 <laughs> 아니라는 거죠. 조심하세요. 이게 만약에 이 삼각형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 이거 아니에요. 사각형이 원 4개 위에 있어야 360도입니다. 이 마주보는 두 각의 합은 2파이 360도는 이렇게 마주봐야 돼요. 이 점은 태양아 무슨 점입니까? 이 삼각형이 뭡니까?
중심.
외심이죠. 이 삼각형의 외심이잖아. 외심 내심이 너무 어렵나요? <laughs> 센 C 단계인데 어떻게 해요? 외심이죠. 그럼 제가 아까 전에 9분의 8파이에서 제가 뭐라 했나요? 이 각의 외심은 여기가 얼마? 2배 9분의 16파이입니다. 아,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 뭘 모르는 척합니까? 이렇게 둔각 삼각형일 때 외심은 바깥에 있잖아요. 외부에 있잖아요. 외곽. 그래서 여기가 각 A라고 할 때 이게 외심인데 이 A에 여기가 2A 아닙니까? 외심. 여러분들 이거는 많이 봤죠? 이거 많이 봤을걸요? 맨날 이게 뭐야, 둔각 말고 예각일 때는 이게 외심이잖아요. 여기가 A면 여기는 2A. 이거는 예각 삼각형일 때 A면 2A고 둔각일 때는 여기가 A면 둔각은 외부의 원의 중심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2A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 도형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9분의 16파인데 360도니까 따라란 따란 여기는 2파이에서 9분의 16파이를 빼면 9분의 2파이가 됩니다. 여기 각은 9분의 2파이입니다. 이 각을 구해야 호 AB를 알 수 있어요. 이 호 AB는 뭐예요? R세타죠. 반지름이랑 이 각을 R세타 곱하면 되죠. 반지름이 얼마나 했어요? 3이죠. 그래서 3 곱하기 9분의 2파이가 돼서 R세타를 곱하면 돼서 정답은 얼마? 3분의 2파이입니다. 3분의 2파이입니다. 외각, 내각입니다. 외각, 외심, 내심. 잘 모르겠으면 네이버에다가 외심. 이거 둔각 삼각형의 외심과 그 다음에 내심과 각 이거 쓰이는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600번입니다. 600번은 여러분들이 엄청 많이 푸는 문제 유형입니다. 600번.
600번 여러분들이 많이 푼 거예요. 오른쪽 둘레를 각 10등분을 하는데 코사인 각들의 합입니다. 10등분이기 때문에 뭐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360도를 10개로 나누면 하나의 각은 36도입니다. 저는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서 풀겠어요. 360도. 36도부터 어디까지? 세타, 2세타, 10세타가 얼마입니까? 360도 아닙니까? 10세타는 뭐예요? 여기가 10세타고 처음에 뭐예요? 세타는 여기서 시작하겠죠. 36도 세타. 그럼 세타는? 이 세타는? 자, 세타 여기가 한 2세타 되겠죠? 그 다음에 108도가 여기가 한 3세타가 되고 여기가 4세타가 되고 5 곱하면 얼마예요? 여기가 5세타겠죠? 5세타가 얼마입니까? 180도입니다. 여기다 5 곱하면 180도입니다. 5세타가 가운데 있는 점 얼마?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럼 빠람빠빠밤 여기에 있는 세타와 여기에 있는 4세타가 어디에요? 크기는 똑같은데 부호가 반대죠. 즉 코사인 세타와 4세타가 더해지면 얼마가 돼요? 0이 됩니다. 여기는 세타, 여기는 4세타. 크기는 같고 부호가 반대인 두 개를 더하면 0이 됩니다. 그럼 여기는 얼마? 2세타랑 여기는 얼마? 3세타가 더해지면 코사인끼리 또 0이 됩니다. 따라따라따란! <laughs> 오늘 이렇게 신나지? 여기가 6세타가 여기 있고 뭐 7세타가 여기 있고 여기는 8세타가 여기 있고 9세타가 여기 있죠. 그럼 결국 또 6세타와 9세타, 6세타와 9세타가 더해지면 0이 됩니다. 따라따라따란! 그 다음 얼마? 7세타와 8세타가 더해지면 또 0이 되죠. 따라따라따란! <laughs> 그 다음 여기 있는 얼마? 5세타와 10세타. 2파이가 10세타잖아. 5세타는 마이너스 1이고 10세타는 플러스 1이기 때문에 5세타와 10세타가 더해져도 따라따라따란 0이 됩니다. 전부 다 합치면 0입니다. 1세타, 4세타, 2세타, 3세타 0, 6세타, 9세타, 7세타, 8세타 0, 5세타, 10세타 합치면 1 마이너스 1, 0, 0! 그래서 이런 거 찍을 때 있죠. 에이 씨발 잘 모르겠다 싶으면 0 아니면 1이 답입니다. 0 아니면 1 이런 게 답입니다. 이런 거.
가끔 2분의 1도 답이고 마이너스 2분의 1도 되고 마이너스 1도 답이긴 합니다.
그래서 답이 없다.
어쩌라고. 나도 몰라요. 찍지 마세요. 열심히 푸세요. 601번입니다. <laughs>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 갑자기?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요. 601번입니다. 아, 오늘 애들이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해야지. 오늘 같은 분위기가 상위권 학원의 분위기입니다. 오늘이 제가 아닌가? 오늘 내가 들어와서 봐서 그런가? 오늘 분위기는 너무 좋았어요. 자, 이거 있죠? 오랜만에 또 동심으로 돌아가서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희재야 마이너스 루트 AB다. 이거 뭐예요 원리?
A, B가 둘 다 음수다.
와, 멋진 아이. A 음수, B도 음수입니다. 그 말은 코사인이 음수고 탄젠트가 음수예요. 코사인과 탄젠트가 음수인 거 하나밖에 없죠. 몇 사분면?
1, 4,
예? 1사분면은 all 플러스인데요.
아, 2, 4, 2, 4인데.
뭐예요? 2사분면이 사인이 플러스고 코사인과 탄젠트가 음수인 이 문제는 이거를 바탕으로 뭐를 뽑아내라? 2사분면. 2사분면을 뽑아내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2사분면 문제입니다. 탄젠트 세타가 루트 3이다. 그러면 세타 이렇게 딱 그려놓고 1분의 루트 3을 딱 그려놓으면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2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럼 개꿀이죠. 2사분면 세타까지 구했어요. 사인 세타는 얼마입니까? 2분의 루트 3. 2사분면이니까 사인만 플러스죠? 그럼 코사인은 마이너스겠죠. 2분의 1인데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 탄젠트도 1분의 루트 3이지만 얼마? 마이너스 루트 3. 왜냐하면 코사인 음수, 탄젠트 음수, 사인만 양수니까. 굉장히 간단하죠? 답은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답이 됩니다. 정답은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S 빼기 C네요. S 빼기 C의 제곱을 해볼까요? 그럼 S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 SC고 루트 2의 제곱은 2는 1 마이너스 2 SC니까 2SC는 마이너스 1이니까 SC는 얼마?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1. SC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네요. 그럼 S 더하기 C의 제곱, S 더하기 C도 구해볼까요? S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SC인데 여기가 1이고 빼기 1이니까 와우! S 더하기 C의 제곱은 0이니까 와우! S 더하기 C는 0이 되네요. SC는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S 더하기 C는 0이고 S 마이너스 C는 아우 6이네.
그래놓고 이거 통분하는 미친놈은 없겠죠? 나 통분할라 했는데 들킴. <laughs> 통분하는 미친놈은 없겠죠? 왜요? 왜요? S는 마이너스 C잖아요. 대입하면 얼마? 마이너스 C제곱은 마이너스 2분의 1. 그럼 C제곱은 2분의 1. C를 바로 구할 수가 있죠. C제곱이 2분의 1이니까 C 10승은 여기에 10제곱을, 5제곱을 해주면 C의 10승은 얼마? 2분의 1의 5승이니까 32분의 1. 똑같죠? C는 마이너스 S니까 똑같이 넣으면 마이너스 S제곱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S제곱도 얼마? 2분의 1이죠? 또 몇 제곱? 5제곱을 해주면 얼마? S 10승도 32분의 1. 32분의 1분의 1분의 1이니까 얼마? 32 더하기 32. 여기 얼마? 64. 개꿀. 602번의 정답은 64입니다. 이거는 테스트를 쳐볼 겁니다. 대충 공부하면 안 됩니다. C단계였습니다. 왜 요것만 촬영하냐요? 10분.